갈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백의 입장에서 가장 강력하게 버티는 수가 여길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. 이게 정말 절묘합니다. 자, 지금 한번 살펴보세요. 과연 내가 이 문제를 제대로 풀어냈는지 말이죠. 자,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를 이을 이유는 없어요. 이건 너무 쉬워요. 그래서 이걸 잡게 되는데요. 백이 뭐 이렇게 끊어준다면은 따내서 직사궁으로 이건 사는 모습이 되는데 백의 입장에서 정말 기가 막힌 묘수가 있습니다. 백은 그대로 여기를 단수를 치고요. 흑이 이걸 따내는 걸 기다렸다가 요때 여기를 건너 붙-, 가운데 자리를 붙이는 수가 있어요. 이거 이제 환경을 보는 거죠. 이으면은 여기를 둬서 잡혔죠. 자, 그렇다면 흑이 이쪽을 이어가면 여기를 먹여쳐서 뭐 이거는 일단 환경이니까 여기를 따내는 것은 불가능하고 흑은 패를 낼 수 있는 게 최선이 됩니다. 자, 패는 당연히 실패해요. 네, 패를 내는 것보단 그냥 살리는 게 훨씬 좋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십 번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런 식으로 치게 되면은 맛보기로 안 돼요. 지금 이건 흑이 살아갑니다. 자, 그래서 패밖에 안 나는 게 아닌가요? 라고 할 수 있는데 흑의 키포인트는 바로 지금입니다.